옥녀봉반형, 명당 길지, 경기도 강화군 하점면 양오리. 신성묵의 집터는 옥녀봉 반형을 하고 있어 자손 변형의 길지라고 일컬어지고 있다. 이 집에서 일찍이 왕의 시신, 왕의 신하가 나왔다고 한다. 이는 풍수지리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옥녀봉반형, 즉 옥녀가 쟁반을 받들고 있는 형상은 명당 중에서도 드물게 발견되는 형태로 가문의 융성과 번창을 가져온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이 지역은 지형이 평탄하게 펼쳐지고 주변 산들이 안정적으로 둘러싸여 있어 바람과 물의 흐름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곳으로 평가받습니다. 과거 이곳 출신의 인물들은 학문과 관직에서 두각을 나타냈으며 이러한 명성을 더욱 뒷받침하는 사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풍수에 관심 있는 이들에게는 계속해서 주목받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세는 단순히 전통적인 풍수의 신념을 넘어 실제 생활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옥녀봉 반형과 같은 지형은 예부터 사람들에게 평온함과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터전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러한 명당에 기반을 둔 삶은 가문과 지역사회에까지 좋은 영향을 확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강화군 하점면에 자리 잡은 이 집터는 지금도 많은 이들이 그 형세와 역사적 가치를 배우고 탐구하기 위해 찾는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이 지역은 풍수적인 가치와 더불어 역사적, 문화적 의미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옥녀봉 반형 형세를 가진 이 땅은 단순히 지리적인 특성에 그치지 않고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전통과 이야기를 통해 더욱 특별한 의미를 얻고 있습니다. 과거 왕의 시신, 왕의 신하가 배출되었다는 이야기는 명당의 형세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실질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그 형국을 살피며 과거를 회상하고 명당의 힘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계기를 갖습니다.